40만 다꾸 유튜버의 방 구경하실래요? 이게 유튜버들이 많이 쓰는 의자라고 해서 최근에 구매했는데 남편이 이건 침대라며 극찬을 했어요. 진짜 푹신하고 좋아요. 여기에 이렇게 파묻혀서 편집을 하니 업무 환경이 좋아진 것 같아요. 편집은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로 하고요. wrapping지 같은 거 만들 땐 아이패드에서 블로나 이비스 페인트로 작업합니다. 간단한 작업은 컴퓨터 대신 아이패드로 할 때가 많아요. 사실 이 컴퓨터는 남편 게임용 컴퓨터고 이 방은 남편의 게임방이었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저의 짐들이 조금 조금 늘어가더니 거의 제 지분이 90%가 된 것 같아요. 뒤쪽 벽엔 이렇게 실버 버튼이 있고 이 사진들은 다꾸하려고 뽑아둔 사진입니다. 프린터 아래 서랍들도 다꾸 용품들이 가득 들어있어요. 이건 제가 아주 잘 샀다고 생각했던 마테 정리 트롤리인데 서랍이 끝까지 뽑혀서 좋았는데.